자, 여러분 오늘 배웠던 것을 마무리 정리를 하도록 하죠. 자, 먼저 거래가액과 매매 목록입니다. 그러니까 1번에 보니까 거래신고 필증이거든. 거래신고 필증은 매매 계약서를 가지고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는 구청에 가서 거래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거래신고 필증을 받아. 그걸 나중에 등기할 때 제출하면 돼요. 그 다음에 거래가액이거든. 이 거래가액은 2006년 1월 1일 이후 매매 계약서를 가지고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 거래가액을 등기부에 기록을 해. 그런데 매매 목록이 제공된 경우에는 매매 목록 속에 거래가액이 나오기 때문에 등기부에는 별도로 기재하지 않습니다. 매매 목록을 제공하지 않았을 때 등기부 갑구에 권리자 기타 사항란에다가 30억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매매 목록은 두 개 이상일 때 작성을 하는데 한 개라 하더라도 여러 명의 매도인, 여러 명의 매수인인 경우에는 목록을 작성한다. 그래 기억해 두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공동소유거든. 공동소유할 때 공유가 있고 합유가 있다면 공유는 지분을 등기부에 표시를 해요. 그래서 지분이 변하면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합니다. 합유는 합유라는 뜻은 기록하지만 합유 지분은 기록하지 않아. 그러면 합유자가 변하면 이전 등기하느냐 변경 등기하느냐 할 때 변경입니다. 그죠? 그럼 요 자리에 합유명인 변경이 오면은 맞는 말이에요. 소유권이 이전에 오면은 틀린 겁니다. 그 다음에 지분도 매매가 되거든. 그럼 이전되는 지분을 신청 정보의 내용으로 제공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럼 아까 전에 4분의 3 중 절반을 매매한다면은 신청서에는 4분의 3 중 절반 갈로 열고 8분의 3 이전 이렇게 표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공유물이 딱 들어가면 이게 단독 신청하느냐 공동 신청할 때 모르겠거든. 공유물이니까 공유자 전원이 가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공동 신청이에요. 그 다음에 공유물 분할 판결은 형성 판결이고 187조거든. 187조니까 이미 소유권을 취득한 상태라. 그래서 소송에서는 승소한 자 원고만 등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공유물 분할 판결은 형성 판결이기 때문에 패소한 자 피고도 등기할 수 있다. 그래 기억해 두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용인데 수용.
수용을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 이전은 단독 신청이에요. 재결의 실효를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의 말소는 공동 신청입니다. 수용의 등기 원인은 토지 수용, 원인 일자는 수용의 개시일. 자, 국가가 토지를 수용하면은 수용의 개시일만 되면 그 부동산에 존재하던 모든 권리는 소멸해버리는 거라. 소멸했으니까 등기관이 직권으로 말소를 하는데 안 하는 예외 3개. 수용되기 이전의 상속 등기는 말소하지 않고 지역권 등기는 말소하지 않고 토지수용위원회에서 재결로서 존속이 인정된 권리는 말소하지 않는다. 그렇게 기억해 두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환매 특약입니다. 그죠? 소유권 이전 등기와 환매 특약 등기는 반드시 동시에 들어왔을 때만 등기를 해줘요. 그럼 여기는 순위번호가 두 개입니다. 두 개. 그래서 신청서도 두 개예요. 환매 특약 등기할 때는 매도인이 등기 권리자, 매수인이 등기 의무자. 그럼 제3자를 환매권자로 하는 환매 특약의 등기는 할 수 없다. 그래 기억해두고, 필요적 기재, 임의적 기재는 돈이 들어가면 필요적 기재, 시간이 들어가면 임의적 기재. 그러면 환매 기간은 임의적 기재입니다. 비용은 필요적 기재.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면서 환매특약도 신청하니까 등기부상에는 여전히 소유자는 갑입니다. 갑. 그러니까 아직까지 등기가 이루어지기 전의 상태이기 때문에 등기필 정보가 없고 소유권의 등기명인이 등기 의무자가 아니기 때문에 인감은 제공하지 않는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1번에 갑, 2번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되거든. 환매가 되거든. 이렇게 되죠. 그럼 이 사람이 무슨 자? 의무자. 무슨 자? 권리. 요 사람이 무슨 자? 의무자. 이게 무슨 자? 권리자. 그러면 요 사람을 기준으로 잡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환매특약 등기가 이루어지기 전이니까 이 등기는 아직 안 되어 있어요. 그럼 의뢰손에는 등기필 정보가 없는 겁니다. 오케이? 네. 의무자는 이 사람은 아직 등기가 이루어지기 전이니까 소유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의무자는 등기필 정보가 인감은 제출하지 않아. 그 다음에 환매권을 행사하면 환매특약은 직권말소, 불행사하면 공동말소. 그래 두면 돼요. 소유권 이전 등기와 신탁 등기는 일건의 신청 정보로 일괄하여 신청을 합니다. 이때 순위번호가 하나예요. 그러니까 신청서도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신탁재산에 속하는 부동산의 신탁 등기는 수탁자가 단독 신청한다. 안 하면 위탁자, 수익자가 대위 신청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신탁 원부는 부동산마다 별개. 자, 부동산을 10개 맡기면 신탁 원부도 10개입니다. 신탁도 계약이기 때문에 검인을 받아가야 돼. 그 다음에 수탁자가 여러 명일 때 합유로 등기를 해요. 그럼 합유자가 변하면은 합유명인 변경 등기를 하고, 신탁재산이 수탁자의 고유재산이 되었다는 말은 소유권을 취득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등기 하는 겁니다. 자, 신탁의 여기 변경입니다. 변경. 그럼 신탁의 변경할 때 수탁자가 변하는 거거든. 구별할 때 이래합니다. 수탁자, 수탁자 해임, 수탁자 해임의 재판, 요래 구별하면 돼요. 그럼 수탁자 변경은 직권으로 하는 것이고, 수탁자 해임까지 들어가면은 법무부 장관이 하는 것이고, 수탁자 해임의 재판에 들어가면 법원에서 하는 것이다. 고래 기억해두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부기등기네요. 그죠? 주등기의 순위번호의 가지번호, 이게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1의 1 이게 가지번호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이걸 가지번호다 이렇게 말을 해요. 이렇게 하는 등기는 주등기, 이렇게 하는 등기는 부기등기. 저 부기등기는 순위를 이어받기 때문에 순위라는 표현은 갑골구에서만 쓰는 말이에요. 표제부의 1, 2, 3, 4는 표시번호입니다. 따라서 표제부에는 가등기, 부기등기라는 말이 존재하지 않아. 자, 부기등기의 순위는 주등기 순위죠. 핵심을 딱 가져가면 주등기는 주고 부기등기는 종이라. 그래서 항상 종은 주를 따라간다. 여러 개 부기등기가 있다면 앞번호는 같죠. 뒷번호는 다르죠. 이게 1, 2, 3 이게 등기한 순서 이렇게 됩니다. 자, 부기등기를 딱 공부할 때 답은 이겁니다. 소유권에 들어오면 주등기입니다. 소유권 이외에 전합니다. 소유권을 이전하면은 이전을 해볼게요. 소유권을 이전하면은 주등기, 전세권을 이전하면은 부기등기, 저당권입니다. 소유권에 저당이 들어오면은 주등기, 전세권에 저당이 들어오면 부기등기, 소유권에 가압류가 들어오면 주등기, 전세권에 가압류가 들어오면 부기등기. 본등기가 주등기면 가등기도 주등기, 본등기가 부기등기면 가등기도 부기등기. 그러면 소유권 이전이 주등기라면 소유권 이전 청구권의 가등기도 주등기, 전세권 이전이 부기등기라면 전세권 이전 청구권의 가등기도 부기등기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변경 경정은 여러분 이래합니다. 일부를 고치는 것이거든. 항상 전부를 고칠 때는 주등기, 일부를 고칠 때는 부기등기예요. 그럼 우리가 말소등기는 전부를 지우는 거라. 그러니까 말소등기는 부기등기 자체가 없어. 그래서 변경 경정은 일부를 고치거든. 이걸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면은 부동산 표시의 변경 경정, 등기명인의 표시의 변경 경정, 권리의 변경 경정입니다. 풀이할 때 이랍니다. 변경 경정은 부기등기 하는데 부동산 표시는 표제부에 하니까 표제부는 부기등기가 없으니까 무조건 주등기를 하고, 변경 경정은 부기등기를 하는데 만약 이해관계는 있다면 승낙서가 들어와야 부기등기고 안 들어오면 주등기라. 그러니까 권리의 변경은 전세금이 오르락내리락 거리는 거거든. 여기는 주등기도 되고 부기등기 돼. 그러나 등기 명인의 표시 변경은 개명이거든. 이해관계는 없어. 그러면 부동산 표시 변경 경정은 무조건 주등기, 등기 명인의 표시 변경 경정은 무조건 부기등기, 권리의 변경은 주등기도 되고 부기등기도 되고. 그럼 시험 문제는 항상 이게 시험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말소 회복은 전부를 회복하느냐 일부를 회복하느냐, 전부 말소 회복은 주등기, 일부 말소 회복은 부기등기. 항상 특약자, 약정자는 예외입니다. 특별한 약속의 줄임말이 특약. 약속을 통해서 정한 사실을 줄임말이 약정의 특약자, 약정자 들어가면 그냥 전부 다 부기등기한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주등기가 말소가 되면 부기등기는 등기관의 직권으로 말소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등기를 볼게요. 가등기란 권리의 설정이든 변경, 소멸의 청구권을 보존할 목적으로 한 데리 나오죠. 그럼 여기 권리의니까 갑구 얼굴을 말하는 거예요. 표제부는 가등기가 없어요. 그 다음에 청구권을 보존한다. 그래서 우리가 요 밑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등기는 갑구 얼구에서만 허용을 합니다. 표제부는 가등기가 없어. 그럼 요 두 개를 구별하면 처분금지 가처분은 O, 본등기 금지 가처분은 뭐다? X. 그래서 처분은 이전입니다. 모든 권리는 이전이 돼요. 그 이전하는 걸 못하도록 묶어둘 수도 있어. 그러나 본등기를 못하도록 묶어둘 수는 없어. 그 다음에 가등기에 가압류가 돼요. 반대로 가압류의 가등기는 안 됩니다. 가압류는 촉탁을 하는 거다. 촉탁은 청구권이 없기 때문에 안 돼요. 그럼 여기 청구권은 시기부 정지조건부는 O, 종기부 해제조건부는 X. 청구권이 있으면 O, 없으면 X. 장래에 확정될 청구권은 O, 불확정될 청구권은 X. 채권적 청구권은 O, 물권적 청구권은 X. 그 다음에 유증은 사망을 해야 본등기, 가등기가 되는 겁니다. 생존 중에는 안 돼요. 그러나 사인증여는 계약이거든. 큰아버지가 조카에게 나 죽을 때까지 간호해주면 이 집을 너 이름으로 해줄게 이거예요. 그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나왔네요. 가처분은 촉탁으로 하는 겁니다. 가처분 명령은 법원에서 명령서를 발부받아서 가는 거니까 판결서와 동일한 거예요. 그래서 가처분 명령서를 들고 가면 단독 신청할 수 있다. 이 가처분 명령서는 부동산 소재지입니다. 주소지가 아니다. 그걸 구별해 두면 돼요. 자, 본등기를 할 때 자, 이렇게 이야기하죠. 1번의 소유자 갑, 갑이 을에게 소유권 이전 청구권에 가등기를 했거든. 됐죠? 그럼 이 사람이 의무자고 이 사람이 권리자예요. 그러면 제3자 병에게 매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가등기는 갑하고 을하고 가등기 했다면 본등기도 갑하고 을하고 해야 돼. 가등기 때 의무자가 갑이었다면 본등기 때도 의무자가 갑이 돼야 돼. 이 사람이 을이 권리자가 돼야 돼. 그 다음에 본등기를 할 때 요 제3취득자를 상대로 청구하는 게 아니고 본등기 할 때는 제3취득자의 승낙서도 필요가 없어. 가등기에서 본등기를 하면 본등기의 순위는 가등기 순위를 따라가고 물권 변동은 본등기 때 발생해. 그러면 가등기에서 본등기 할 때 등기필정보는 갑이 의무자니까 갑의 등기필정보를 제출해야 되지, 을은 권리자니까 을의 가등기필정보를 제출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죠. 지분만에 본등기할 수 있다. 전부에 대한 본등기를 할 수 없다. 가등기에서 본등기하면 이 가등기 말소하느냐 안 하느냐 이 말입니다. 본등기를 해도 가등기는 말소하지 않는다. 그래 딱 풀어 들어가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말소인데 정리를 할 때 이렇게 답니다. 가등기가 소유권에 들어왔는지 용익권에 들어왔는지 저당권에 들어왔는지. 그러면 가등기가 소유권에 들어왔다면 소유권이든 소유권이든 전부 다 죽어. 전부 다 죽는데 안 죽는 것 세 개 요따 그러면 다 해당 가등기상의 처분의 제한의 등기는 말소하지 않는다. 가등기 전에 이루어진 저당권에 의한 경매 개시 결정 등기는 말소하지 않는다. 대항할 수 있는 임차권은 말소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가등기가 용익권에 들어왔을 때는 용익권과 용익권은 양립이 안 돼. 그러면 전부 다 죽어야 되는 겁니다. 가등기와 소유권, 다시 용익권과 소유권, 용익권과 저당권, 용익권과 가압류는 양립이 돼. 그래서 말소하지 않아. 그 다음에 가등기가 저당권에 들어오면 말소되는 건 한 개도 없다. 이렇게 돼. 가등기가 저당권에 들어오면 말소되는 건 한 개도 없어. 양립도 되고 권리를 침해하지 않기 때문에 말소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이해됐다 안 됐다? 지금 약장사인 거예요? 강의인 거예요? 그렇게 하세요. 지금 우리가 이제 초창기거든. 11월, 12월 달 과정은 이제 끝난 거예요. 그죠? 그럼 1월 달이 되면 이 책을 갖고 다시 공부를 하게 되거든. 요거를 세 번만 읽으세요. 나중에 1월 달에 오실 때 집에서 이거 한 번 읽는데 몇 시간이 걸리느냐? 3시간이 걸립니다. 한 번 읽는데. 그럼 3시간이면은 세 번을 읽으면 9시간이잖아요. 넉넉 잡고 10시간이잖아요. 제가 걱정하는 거는 정독하지 말고 그냥 읽으면서 낱말만 익숙시켜 오는 거예요. 낱말만. 낱말만.
맞아요? 네. 모르면, 뭐, 그거 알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낱말만 익숙. 아, 가처분이라는 말이 있더라. 가처분 명령이라는 말이 있더라. 부동산 소재지가 있더라. 소유자의 주소지가 있더라. 그 낱말만 익숙시켜 오면 되는 거예요. 맞다, 맞다? 맞죠? 네. 그 다음에 합격보장반 이번 달까지, 이번 주까지 가입을 다 해야 된다는데 가입 안 하면 혼나는 거 알고 있죠? 시험을 치는 겁니다. 매번. 오케이. 근데 점수는 본인만 알지 저는 있잖아요. 누가 누군지 몰라요. 절대 그 의식하지 마세요. 오케이? 네. 그럼 점수는 절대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오늘 매일 정리노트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봅니다. 일어나죠. 거래가액을 신청정보의 내용으로 제공하는 한 개의 부동산에 여러 명의 매도인과 여러 명의 매수인일 때 매매 목록을 첨부하여 제공하여야 한다. 맞다 틀리다? 맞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합니다. 매매 목록은 두 개 이상일 때 작성을 하는데 한 개라 하더라도 매도인이 10명이다. 매수인이 10명이다. 여러 명인 경우에는 목록을 작성한다, 안 한다? 한다. 그래 다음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오죠. 합유자 이걸 딱 찾아야 돼요. 그럼 합유자가 갑과 을이죠. 그죠? 그러면 단독 소유다, 공동이다, 공동. 그 중에 한 명이 사망을 했어요. 그럼 사망을 했다면, 자, 칠판을 봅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합니까? 합유 명인 변경 등기를 합니까? 시작. 변경. 그럼 아까 전에 공유는 지분이 달라지면 무슨 등기? 이전. 합유자가 변하면 이전이다, 변경이다, 변경. 그럼 여기 소유권 이전이 아니고 합유 명인 뭐다? 변경. 그래도 해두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3자를 환매권자로 하는 환매특약의 등기는 할 수 있다다, 없다다, 없다. 없다죠. 그죠? 4번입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환매특약 등기는 1건의 신청 정보로 동시 신청한다면 OX다, X. 그러니까 소유권 이전과 환매는 순위번호가 몇 개? 두 개. 그럼 신청서도 몇 개? 두 개. 그러면 소유권 이전과 신탁이 1건의 신청 정보고 소유권 이전과 환매는 신청서가 몇 개? 두 개. 그래 공부해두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네요. 그죠? 신탁 등기죠. 그죠? 그럼 신탁 등기는 1건의 신청 정보로 일괄하여 신청한다면 오지. 그래서 요 두 개 4번, 5번의 차이점을 구별했다, 안 했다? 해지. 그걸 딱 기억해 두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6번으로 갑니다. 신탁재산이 수탁자의 고유재산이 되었을 때는 부기등기 합니까? 주등기 합니까? 주등기. 그럼 이거는 X가 되죠. 그죠? 문장을 자꾸 익숙을 시키세요. 신탁재산이 수탁자의 고유재산이 되었을 때는 소유권을 취득한 겁니다. 그러니까 주등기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세요.
근저당권을 갑에게서 을로 이전하죠. 자, 소유권을 이전합니까? 저당권을 이전합니까? 저당권. 그럼 주등기입니까? 부기등기입니까? 부기등기. 그래서 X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전만 찾아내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상권 말소 등기를 하는 경우 이게 이제 주등기입니다. 주등기. 지상권을 목적으로 하는 저당권은 주등기다, 부기등기다, 부기등기. 그러면 주등기가 말소가 되면 부기등기도 죽어요, 안 죽어요? 죽어. 그럼 부기등기 권리자는 좋아진다, 나빠진다? 나빠. 그럼 무슨 관계이다? 이해관계. 그럼 O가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가등기 권리자가 여럿인 경우에 전부에 대한 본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이라면 맞다, 틀리다, 틀렸죠. 그래서 지분만의 본등기는 돼, 안 돼요? 돼. 전부에 대한 본등기는 안 돼. 안 돼. 그걸 기억해 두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가등기가 무슨 권에 들어왔다? 저당권. 그러면 본등기를 하면 가등기가 저당권에 들어와서 본등기라면 중간처분의 등기는 말소한다는다? 안 하지. 안 하지. 그러면 이게 말소돼서 할 수 없다니까 뭐다? 오. 모르면 이렇게 하세요. 저당권과 용익권은 양립할 수 뭐다? 있다. 가등기가 저당권에 들어오면 말소되는 건 한 개도 없습니다. 맞죠? 네. 그래 딱 기억해 두면 됩니다. 자, 잘했어요. 그죠? 오늘 공부 마치도록 합니다. 고생했습니다.